동국대학교 WISE캠퍼스는 26일 화요일 오후 2시에 교내 100주년 기념관 대강당에서 류완하 박사의 신임 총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동국대학교의 역사와 전통, 건학 이념을 이 저력으로 계승하고 에너지 분야를 비롯한 지역 미래 첨단 산업과 역사 문화 관광 분야를 특성화하여 글로컬 대학으로 경쟁력을 갖춘다면 미래를 향한 새롭게 도약하는 와이즈 캠퍼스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는 불교 종립대학으로 위상을 정립하고 건학 이념을 구현하는 최고의 가치는 미래에 필요한 인재 양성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하여 동국대학교 와이즈 캠퍼스는 미래 비전을 선도하는 새로운 경쟁력으로 다시 태어나고자 전 구성원이 하나 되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대적 패러다임에 부응하고 지역과 협력하여 지역 거점 대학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여 미래로 도전하는 글로컬 명문대학이 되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우리 시가 추진하고자 하는 소위 역사, 문화, 관광 도시 플러스 과학기술 혁신도시의 그런 비전을 함께 실현해 나가는데 동국대 YG 캠퍼스가 그 중심 역할을 해주시라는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류완하 총장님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동국대 YG 캠퍼스가 미래의 비전을 선도하는 글로컬 인재 양성대학으로 비상하기를 기대합니다.
이 자리에서 동국대학교 학교법인 이사장인 돈관 스님이 동국발전이 불교 중흥이라는 기지를 강조하며 새로운 총장의 취임을 축하하였습니다. 신임 총장인 류완하는 취임사를 통해 대학이 미래를 향해 변화하고 혁신해야 함을 강조하며 학문의 벽을 허물고 대학을 혁신해 나가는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류 총장은 또한 글로컬 대학의 전환과 미래산업, 역사 문화 관광 분야의 특성화를 통해 대학의 경쟁력을 높이고자 했습니다. 이날 취임식을 맞아 익명의 기부자, 재단법인 동국장학회, 태영장학회, 동경장학회, 동국후원의 집, 동국대학교 직할경주동창회, 조경학과 동문회, ROTC 총동문회, 삼보장학회, 진불선원 주지 무아스님, 한마음선원 울산지원, 가정교육과 현직교사 동문회에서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발전기금으로 8억 6천만 원을 전달하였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